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삼 일인가? 네. 어쨌든 프라이데이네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이 화창한 날씨를 뚫고 어디로 가고 있냐면, 어, 두턱 조심해야지. 어, 저 방송을 여러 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매주 금요일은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저희 시어머니 병원에 가는 날입니다. 어, 제 어머니가 구리 병원에 계셔서 오늘도 별로 맛은 없지만 반찬 두 가지를 해서 저희 어머니 병원에 가고 있어요. 아마 지금도 저가 오기를 못 빠지게, 아, 못 빠지게 기다리고 계시겠죠? 어, 오늘은 제가 청, 저 센터 나름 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좀 늦게까지 어머니랑 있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저녁에는 우리 센터 아이들과 함께 중간고사 끝난 기념으로 여기는 롯데월드를 갈 생각입니다. 전 타는 거 엄청 무서워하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입장료만 해서 들어가는데 입장료만 일곱 시에 들어가는 게 야간 개장이 이만 오백 원이래요. 아, 너무 의미가 없는 돈이, 돈 낭비잖아요, 사실은. 가서 아무것도 안 탈 건데. 가서 이만 원 내고 들어가서 뭐 먹지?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아이들만 넣어주고 그냥 저는 우리 선생님들끼리는 석촌호수 근처에서 맛있는 밥 먹으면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훨씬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, 어, 절약되고 좋은 시간이긴 한데, 그래도 아이들이 막 타고 놀다가 어딘가 왔을 때 선생님들이 기다리고 있으면 또 좋잖아요. 그래서 저희들의 어떤 개인 시간을 좀 포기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저녁 시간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. 어, 원래는 한 여덟 명이 가려고 했어요. 근데, 어, 한 녀석은 어제 아빠한테 엄마한테 딱 걸려서 못 가고, 또 한 녀석은 용돈을 다 잃어버려서 못 가고, 또 한 녀석은, 어, 수학여행 때문에 못 가고, 그래서 결론은 두 명, 네 명, 어, 또 한 명은 왜 못 가지? 아, 한 명은 지금 또 시험을 망쳐가지고 못 가고, 그래서 끝내는 네 명만 가게, 청소년 네 명에 어른 네 명만 가게 되었답니다. 이게 웬 말입니까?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저희는 뭐 이렇게 뭔가 계획했다가 사람이 줄고, 어, 비가 진짜 억수같이 오지 않으면 저희는 계획 추진합니다. 저희의 매력이자 장점이죠. 그래서 오늘은, 어, 어제까지 제가 사역을 진짜 웬만한 건 다 해놓고, 어, 저희 어머니랑 그리고 저를 너무나 기다리고 계시는 저희 아버님에게 이 지금 이 시간 열한 시거든요. 오후까지 함께 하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종종 부모님 이야기를 많이 해요. 그쵸? 어, 저는 좋은 딸도 아니고 뭐 엄청나게 착한 좋은 며느리도 아니에요, 사실은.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, 어, 제가 스스로 이야기하면서 스스로 반성도 하고 또 자기 거울을 들여다보면서, 음, 더 잘해야겠다는 뭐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음, 제가 저희 어머니 그 재활병원에 가면 저희 어머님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거든요, 오 년 전에. 그래서 지금 이제 겨우 지팡이 들고 걸으세요. 연세는 너무 젊으세요. 육십 세, 그러니까 예순세 세, 어, 쓰러지셨는데, 그 저희 어머님은 너무 감사하게도 인지도 있으시고, 그리고 지금 지팡이를 짚고 걸어 다니시거든요. 아주 조심스럽게. 그런데 너무너무 아쉬운 건, 너무 아쉬운 건, 아, 이때까지 소리가 잘 안 들렸겠네. 어, 그런데 정말 어르신들 많거든요. 지금 저희 어머님 처음부터 주치의셨는데 새로 개원하셔서 지금 요양원에 계신 분들이 환자 수만 백오십 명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. 직원까지 합치면 뭐 삼백 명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, 음, 뭐 딸이고 아들이고 며느리고 사위고 상관없이, 음, 참 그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자식들이 부모를 찾지 않아요. 그리고, 어, 음, 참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. 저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딸, 착한 딸, 착한 며느리 아닌데 제가 그러면서 더 열심히, 그러니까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 저희 어머님 쓰러지시고는 제가 육 개월 동안은 저희 어머님 대소변이랑 제가 다 받았거든요. 솔직히 그때는 힘들다는 생각보다, 아, 물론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게 됐는데 저희 어머니가 너무 불쌍해하고 너무 젊으신 나이에 이제 자식들 다 키워놓고 이제 호강 좀 해도 되겠다 싶은 그 시절에 쓰러지셔서 반신을 못 쓴다는 게 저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고, 첫 번째로는, 두 번째로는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정말 컸어요. 어떡하지? 우리 어머니 쓰러지시면 난 어떡하지? 그러니까 어머니로 인해서 제 인생이 또 무너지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그땐 유학도 생각하고 있었고 뭐 제가 너무 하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저희 어머니가 쓰러지시, 쓰러지셔서 누워 계시면 제가 어떻게 제 하고 싶은데 다 하고 살겠어요. 저희 어머님은 수족도 못 쓰고 집에 누워 계신데 그거는 아니잖아요. 그건 뭐 제가 착해서가 아니라 그건 아닌 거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우리 어머니가 너무 불쌍하다. 저희 엄마도, 저희 엄마는 젊은 시절에 쓰러지셨거든요. 지금은 이제 다 완쾌하셔서 잘 다니시는데. 그러니까 저는 청소년 시절에 저희 엄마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십 년 넘게 재활하는 모습을 봤고, 그래서 그 병이 얼마나 무서운지 안단 말이에요. 그 병이 가족을 얼마나 무너뜨리고. 근데 결혼해서 이제 어머님도 저희도 안정됐는데 어머니가 쓰러지니까 또 그 어머니가 너무 불쌍하고 저의 모든 계획도 다 틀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유학도 포기하고, 뭐 전혀 아쉽진 않아요. 하지만 하여튼 그때 그런 마음 무너짐이 너무 컸어요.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저희 어머님을 여자로서 그리고 저 가족, 제 개인을 생각해서 빨리 회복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어서 그렇게 열심히 어머니를 병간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, 그래도 너무 감사하게 다행스럽게 어머니가 조금씩 아주 호전이 되어서 지금 오 년 만에, 음, 지팡이 들고 화장실을 혼자 가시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됐어요. 하지만 집에서 뭐 가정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병원에서, 어, 화장실, 어머님이 화장실 혼자 가는 게 가장 꿈이셨거든요. 지금 혼자 샤워하시는 게 꿈인데 아직 무리이고요. 그래서 어머님 이틀에 한 번씩 목욕시켜드리는 것도 너무너무 버거웠었어요.
저희 어머니가 키도 크고 몸이 좋으셨거든요. 지금도 좋으시고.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병간호했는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오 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 이 시점, 이제 일주일에 한 번만 가거든요. 어, 더 자주 가야 되는데 하, 너무 죄송스럽죠. 일주일에 한 번 가는 이 시간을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너무너무 기다리고 계세요. 그래서 가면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-, 정말 자식들이 부모를 찾지 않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더 부모님한테 잘해야겠다. 우리 친정 부모님한테도 잘해야 되고 니네 부모 내, 우리 부모 할 거 없이 부모님께 정말 잘해야겠다. 저도 자식 키우다 보니까 부모님이 어떻게 자식 키우는지 우리 그 마음은 다 똑같잖아요. 다 동일하게 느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단 한 번도 그래서 어, 남편이랑 관계가 뭐 이렇게 싸운다든지 안 좋아도 그 감정을 한 번도 저희 부모님께 이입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건, 어, 또 막 착한 척하다 그럴 결단코 착해서가 그런 게 아니고요. 어, 결혼할 때 남편하고 다짐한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스스로가, 음, 어, 뭐 착한 선을 떠나서, 음, 제가 그렇게 살지 않기로 마음 먹었어요. 어, 그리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 부모님이 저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세요. 뭐, 뭐 처음 결혼했을 때 고부간의 갈등이 없었다고 말할 순 없어요. 그렇다고 어머니랑 단 한 번도 싸운 적은 없어요. 어, 어머니, 어, 저희 어머니가 마흔아홉에 저를 며느리를 봤거든요. 얼마나 젊었어요. 제가 지금 마흔일곱이잖아요. 그러니까 막 어머님 이때는 막 혈기도 왕성하시고. 근데 어머니하고 한 번도 대립해 본 적은 없어요. 그렇다고 그 이야기를 저희 남편에게 막 따지고 든 적도 없어요. 어, 그냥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그 부-, 그 부모님 있는 그대로 인정했죠. 아, 저 이야기는 우리 엄마도 하던 거잖아. 우리 엄마도 나한테 잔소리하고, 우리 엄마도 내가 듣기 싫은 소리 하고. 근데 이제 다른 게 딱 하나 있죠. 저희 엄마한테 말대꾸를 할 수 있는데 <laughs> 시어머니한테 말대꾸를 못 한다는 거. 그 시간이 조금 힘들긴 했죠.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제가 결혼 이십이 년 차거든요. 지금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, 사랑하는 감정은 두 분에 대한 감정은 거의 동일해요. 정말 정말 진심으로 거의 동일하고, 편한 건 저희 시어머니가 더 편해요. 왜냐하면 저희 시어머니는 음, 반대인데 어, 저희 엄마도 제 편이겠죠. 하지만 저희 엄마는 먼저 너무 걱정부터 해서 제가 말하기, 그래서 엄마한테는 비밀이 많아요. 근데 시어머니한테는, 우리 이영숙 여사에게는 비밀이 하나도 없어요. 다 말해요. 제가 다 말하고 다 남편 꼰지르고 누구 욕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다 어머니한테 저는 욕해요. 그래서 병원에서 사람들이 며느리랑 무슨 그렇게 할 이야기가 많냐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사실 대부분 사람들이 아시면 진짜 놀라겠지만 저는 저희 어머니 아들, 제 남편을 욕하고 제가 미워하는 사람, 혹시 미운 사람 있다면 어머니한테 다 뒷담화를 해요. 그럼 저희 어머니는 무조건 제가 잘했다고 해줘요. <laughs> 우리 소희 힘들겠다고 막 그래줘요. 그리고 우리 소희가 잘한다고 말해줘요. 음, 그래서 저는 저희 어머니께 비밀이 없어요. 그래서 저희 어머니한테 오는 이 시간이 전 너무너무 행복해요. 사람들이 좀 뭐 이상하다라고 하는데 전 진짜 저희 어머니한테 오는 이 병원에 오는 이 길이 너무너무 행복해요. 그리고 지금 딱 들어가면요, 세상 행복한 모습으로 저를 맞아주세요. 저를 보는 눈이 천국을 보는 듯한 눈으로 저를 맞이해주세요. 근데 그런 부모님한테 제가 어떻게, 어떻게 제가 뭐 마음이 어렵다든지 뭐 그럴 수가 있겠어요. 설령 그런 마음이 생기다가도 뭐 생기다가도 그렇게 생길 수가 없죠. 저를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. 그렇잖아요. 누가 저를 그렇게 반겨주겠다 준다고. 그래서 저희 어머니, 아버님 병원에 오면 저는 더 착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 착하지도 않은데 더 착한 사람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아시죠? 별로 안 착한데 사람들이 착하다 착하다 그러고 막 이 집 며느리 너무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병원에 오면 천사가 돼요. 세상에 이런 며느리는 꼭 저밖에 없는 것처럼 어르신들이 대해주기 때문에 전 너무너무 착한 며느리가 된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부모님께 효도하시고 <laughs> 저도 더 효도하고 행복하시고 아름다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전 저희 어머니 병원에 도착해서 이제 착한 며느리 컨셉으로 고고. 안녕. 행복하세요.